자, 육십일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다양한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 일단 이거의 의미를 받아들이자. 얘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이상일 땐 이 에프엑스가 되고요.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을 땐 영이 되는 애예요. 그래서 이 지엑스라는 거 그래프를 그리면 지금 여기 마이너스 일과 일을 기준으로 지금 여기 영보다 작죠. 그럼 그냥 영이야. 영일 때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영, 일이 돼요. 두 배죠. 여기 오른쪽 부분 영보다 크잖아. 그래서 두 배가 됩니다. 두 배가 되면 여기가 지금 y는 이분의 일 x니까 두 배에서 x. 그냥 끝에만 두 배 해준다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이게 지엑스입니다. 그래서 g의 극한값 영이고요. 네, 끝. 자, 이제 얘를 봐야 되는데 얘는 사실은 어, 여러분들은 여기 옆에 있으니까, 그림이 여기 있으니까 그냥 그거 바로 대칭으로 해도 되거든? 근데 이게 좀 헷갈리나 봐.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그냥 새로 그리세요. 마이너스 일과 일 기준으로 여기 이분의 일 되는 애 이렇게 동그라미 점 그리고 어, 이거 색깔이 안 보이네. 동, 점 동그라미 점 그리고 여기 동그라 아니 여기 아니죠. 이렇게 점 동그라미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쵸? 이때 문제에서 에프엑스랑 마이너스 x를 더해달라는 거예요. 진짜 더합니다. 진짜 더하는 게 제일 깔끔할 거예요. 뭔 말이냐면 여기랑 여기를 더할 거야. 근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인 애랑 이분의 일인 애죠. 그래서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 이분의 일이죠. 영이랑 이분의 일 더하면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여기서 출발하고 여기 영이고요. 얘는 영이죠. 아, 미안해요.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영일 때 여기 영일 때 영이죠. 둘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랑 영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쭉 이어줘요. 그 다음 그 다음
네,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 얘가 이분의 일이랑 이분의 일을 더한 거죠. 그래서 이 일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영이랑 마이너스 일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분의 일이랑 영 더했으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이게 에이치엑스의 그래프예요.
이걸 그렸다면 절대값을 취했을 때 그냥 여기 이 부분만 접는 건데 마이너스 일인 애가 접혀 올라가죠. 그래서 일이 된다. 연속인 거 맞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엑스랑 절대값 에이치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라고 했는데 지엑스가 지금 딱 봐도 불연속이거든? 불연속이랑 곱해서 연속 되려면 얘 영이어야 되죠. 지금 여기가 영이에요? 아니죠. 그래서 기역, 니은이 됩니다.